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May 18th, 2021이고요. 아직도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장의 화두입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주제가 되어서 그 주제에 맞는 그런 섹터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XLE 같은 경우에는 또한 시장 상황이 받쳐주잖아요. 해킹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이동하면서 쓰는 가스들이 양이 많이 늘었죠. 그래서 XLE가 장을 리딩하고 있고요. XLB, XLF도 살짝 XLF는 꺾이는 듯하게 보이기도 했지만, 뭐 이거는 일봉이니까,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XLP, XLY 그리고 XLV 역시도 헬스케어가 인플레이션에 강한 섹터예요. 그런데 그 뭐 이제 상승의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뿐이지. 그래서 왜 금융과 보험이 강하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섹터는 여기서 뭐 그냥 플랫으로 있는 위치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리츠, 그리고 우리의 기술주 여기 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 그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QQQ 기술주 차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QQQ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주봉이고 주봉으로도 쌍봉, 일봉으로는 쌍봉을 앞, 이게 이제 주봉의 그 쌍봉이었던 모양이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전에 쇼트로 보여드렸던 게 뭐 영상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주식은 이렇게 외봉으로 상승을 하죠. 외봉으로 상승을 하는데 이때 얘가 더 크다. 이러면 외봉 인정. 근데 얘가 높긴 높아. 높긴 높은데 이쪽이 더 커. 여기가. 그러면 얘는 쌍봉이다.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를 또 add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갔어. 그럼 뭐 엘리엇 파동으로 뭐 여기서부터 1파, 2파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 치자고. 올라갔는데 여기 살짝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파동을 만들었어요. 이 점을 안 깬 거야. 안 깨고 올라가서 훨씬 더 큰 파동을 만들어서 크게 만들면 여기에서 새로운 파동이 시작한다라고 새로운 파동이 시작하나? 라고 하고 다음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 길이만큼, 그러니까 여기를 파동이 시작이라고 보면 이 길이만큼 여기 이후에 또 상승의 파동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좀 이게 이제 사실은 뭐 길게 볼 때는 사실 차트고 뭐고 필요 없잖아요. 장기 투자일 때는. 그런데 이제 뭐 참고를 해서 아시면 뭐 도움이 되실 거예요. 특히 스윙할 때, 단타나 스윙할 때, 저게 이제 뭐 일봉에서 뿐만이 아니라 분봉, 뭐 시간봉에서 다 같이 해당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지 안 깨고 시작하면 이 앞에 이 파동 소급해서 이만큼 더 올라간다. 뭐 이런 거예요. 파동이 참 재밌어요. 공부해 보시면. 그리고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방 트렌드 아직 못 깼어요. 깨고 여기 올라가 줘야 돼요. 깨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아직 못 깼고, 그리고 이게 40선인데 지금 40선 자체가 어떻게 모양이 만들어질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40선 자체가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되지. 이런 식으로 여기보다 더 낮아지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깊게 내려가지 않고 돌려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 성장주를 저도 많이 가지고 있고 지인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 단톡방 식구들이 성장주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너무 힘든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볼게요. 테슬라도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테슬라는 삼봉을 만들고 내려왔네요. 혼마가 그랬나? 삼산 삼봉은 하락을 부른다. 힘이 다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조정을 받는다라는 게 그 주식이 끝났다는 아니거든요. 근데 막 되게 지금 일론 머스크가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굉장히 바쁘셔서 너무 바쁘신 덕에 주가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땐 여기 안 깨고 돌아 올리면 충분히 괜찮은 자리예요. 안 깨고, 안 깨고가 중요합니다. 안 깨고. 그래서 지금 지금 트렌드 자체는 여기서 하방이잖아요. 이 짧은 요파동에서 봤을 때 이렇게 그려야 되겠다. 그냥 보여드리려고 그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깨고 올라가야 돼요. 깨고 올라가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에서 저는 깨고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가 스탑을 잡고 들어갔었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았으면 물리는 자리였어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60선을 들어 올린 다음에 이치모쿠 클라우드 위에 뚫고 올라갔잖아요. 이거는 개인이 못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승을 기대하고 있던 점이었는데 갈등을 하다가 그냥 훅 흘러내려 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반등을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흘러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테슬라 차트는 여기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특히 여기서부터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단기로 보시면은 뭐 괜찮으셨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차트는 상관없이 테슬라를 매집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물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게 여러 번 있었어요. 그리고 테슬라는 조금 다른 차트하고 다르긴 한데 어쨌든 매물이 있어요. 매물이 쌓였어요. 매물이 쌓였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 매물을 극복을 해야 돼요. 그 매물이 쌓인 거를 우리가 또 봐야죠. 여기 매물이 쌓여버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기 매물이 쌓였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갠신이 지지받고 있는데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마저 채우러 내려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price control line이 밑으로 째져버렸어요. 429.23으로. 그래서 이거를 그 ABC로 A, B, C 뭐 이렇게 보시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뭐 이 자리가 이 길이가 얘가 더 크거든요. 그럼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되게 겁나게 만들어 놓은 차트인 거예요. 그리고 마이클 버리가 또 숏을 또 아니 그 공매도 아니 풋 옵션을 많이 걸었잖아요. 큰 액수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과연 테슬라가 그렇게 힘을 받지 못하고 그렇게 주저앉을까라는 의문도 들고요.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에서 차트 볼륨 지지를 만들고 여기서 만들고 차트가 조금 더 튼튼해지고 이뻐져서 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상승폭을 계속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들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파동처럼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 지지 안 깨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해갖고 얘보다 이 폭을 키운 higher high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 새 파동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파동이 새로 시작하면서 계속 상승 기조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봉으로 봤을 때는 매수 시그널이 없어요. 그리고 페이크를 한번 했잖아요. 사실은 30분 봉에서 매수자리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랜 하락 끝에 뭐 이렇게 해서 아, 흘렀구나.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았으면 여기를 지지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지지를 받아서 매수자리를 만들었었는데 밑으로 뚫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또 이게 너무 급하게 떨어지는 바람에 이격도 커서 이격이 크면 또 한 번에 다 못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한 번에 못 올라가면 차트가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또 뭐 테슬라의 또 매력이 어느 날 갑자기 막 확! 이런 거 뭐 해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지지받고 확! 뭐 이런 모양 이렇게 만들어줄지도 모르죠. 테슬라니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주분들 힘드시겠지만 뉴스에 너무 이게 마음 안 상하셨으면 해요. 이 테슬라는 그냥 전기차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막 니오나 막 이런 그런 이렇게 많은 경쟁자가 생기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매력과 독특한 비전이 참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력 있는 가격이 됐어요. 매력 있는 가격이 됐고 뭐 더 내린다고 해도 사실은 들어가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그 단톡방에서 우리 박경철 선생님의 영상을 같이 막 서로 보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40선 위에 올라가면 사라. 나는 저점 매수를 이야기하는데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여기서 나온 사람이다. 이런 데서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나온 사람이고 40선 위에 올라갔을 때 사라 말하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그게 주봉의 기준이었어요. 그래서 아, 주봉을 한번 보자. 그랬더니 주봉이 40선에 걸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여기서 만약에 횡보라도 해주면서 이렇게 어떻게 지지를 받으면서 그런 모양을 좀 만들어주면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버텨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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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 위로 이렇게 올라서서 이렇게 구름대 위 깨지 않고 이렇게 버텨준다면 그러면 이게 천천히라도 매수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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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숑! To the moon 한 번 더 하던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는 이제 그 정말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이 40선, 그 주봉 40선은 이제 박경철 선생님이 하신 말씀인데, 저는 아주 오래전에 그러니까 그분 영상을 보고 이제 주식을 공부를 했죠. 몇 년이 지났네요. 근데 다시 요즘에 그 단톡방 분들이랑 같이 듣고 이제 의견 나누고 하는데, 아, 그때는 안 들렸던 게 지금 또 들리는 게 있더라고요. 참 깊이가 있게 좋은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QQQ하고 테슬라, 요렇게 딱 두 가지만 해서 했는데도 13분이 넘어가 버렸네요. 뭐 다른 주식들은 잘 버티고 있거든요. 다른 그 인덱스는. 그리고 IWM은 지금 살짝 굉장히 힘있게 치고 올라가서 쟤는 뭔가를 좀 더 안전하게 뭔가를 해주지 않을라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역시 파동 그 high low로 봤을 때 전고를 뚫고 올라가서 higher high를 만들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뭐 조금 더 조심을 해야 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두들 자기 스토리를 가지고 자기 투자 그리고 자기 포폴을 매일매일 잘 점검하시고 지금보다 1년 후에는 더 큰 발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멀리 보시고 차트도 멀리 보시고 회사도 멀리 보시고 큰 비전을 가지고 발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